할렐루야. 오늘 말씀 산책입니다. 오늘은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믿고 기도하신 것들 다 응답 받으셨나요? 어떤 성도님이 이런 기도 제목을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로또 일 등이 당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은 내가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재정으로 힘쓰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응답이 됐을까요? 네, 아직까지 응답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어, 다 받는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왜 응답이 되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이 답을요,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보시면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어, 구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데요. 어떤 기도에 응답하시냐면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할 때 모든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어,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이 계셨는데요. 목사님이 그 친구를 위해서, 안 믿는 친구를 위해서 어, 수십 년 동안 기도했습니다. 근데 조지 뮬러 목사님이 소천하시는 날까지 그 친구는 주님을 어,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조지 뮬러 목사님이 어, 소천하시고 나서 장례가 다 끝나고 나서 그 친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기 시작했습니다. 영혼을 위한 기도, 아버지가 원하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할 때요, 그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 성도님들이 가족을 위해서, 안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어, 빨리 응답됐으면 좋겠지만 그 모든 기도의 응답은요, 하나님의 때에 응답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인내하셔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기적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어, 오늘도 이 시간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 제목 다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